서든어택과 같은 빠른 반응 속도와 정밀한 조준이 중요한 게임을 즐기신다면 한성컴퓨터 FHD Fast IPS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 dot i o.
이백사십 헤르츠의 초고속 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반응 속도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어 적의 움직임도 빠르게 파악하고 빠른 대응이 가능하죠. IPS 패널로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무광 베젤로 몰입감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도 간편하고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게이머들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도 매우 만족스럽고 눈 피로감이 적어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